최근 영국에서 콘테 감독이 홈팬들에게 비난받으며 토트넘 팀 분위기는 최악에 달리는 가운데 주장 요리스 골키퍼까지 팀을 떠날 수 있다고 합니다. 영국 스카이스포츠 해설자 제이미 캐러거는 나는 몇 년 동안 생각했던 것인데 토트넘은 골키퍼부터 바꿔야 한다. 물론 요리스는 월드컵 우승자이지만 토트넘이 정말 우승 경쟁을 하고 싶다면 그는 적합하지 않다. 요리스는 실수를 너무 많이 하고 콘테 감독의 수비적인 전술에서는 최고의 센터백과 골키퍼가 필요하다. 라는 평가를 내렸고 실제로 토트넘 구단 측에서도 요리스의 후계자를 찾고 있다고 하는데요. 많은 사람들은 살라와 마네, 스털링 같은 선수들을 주로 이야기한다. 하지만 손흥민은 그들과 같은 레벨에 있다. 손흥민이 리버풀이나 맨시티에 있었더라도 그들과 비슷한 활약을 선보였을 것이다. 그는 정말 환상적인 선수로 최고의 경기력을 갖췄는데 겸손하기까지 하다. 프리미어리그는 물론이고 유럽 전세계 어느 팀이라도 그를 탐내고 있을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한편으로 전 토트넘 감독인 팀 셔우드는 최근 토트넘은 팀 분위기가 좋지 않다는 것을 숨기려 하고 있다. 하지만 축구에 관심 있는 사람들이라면 토트넘 분위기가 어떤지는 금세 알 수 있다라고 말하며 현재 토트넘의 심상치 않은 분위기를 언급했는데요. 실제로 손흥민이 부상당하자 토트넘은 상당히 삐걱거리고 있으며 콘테 감독의 야유 사건 당일날 해리케인은 경기 후 인터뷰에서 동료 선수의 실수를 지적하거나 케인스 앤스를 통해 콘테 감독의 전술을 지적하는 등 여러모로 그간의 행보와는 전혀 다른 모습을 보였기에 팬들을 불안에 떨게 만들었습니다. 손흥민이 빠진 토트넘 분위기는 그야말로 비상사태이며 그의 빈자리가 얼마나 큰지 팬들은 느끼고 있는데요. 그런데 토트넘과는 별개로 손흥민에게는 기분 좋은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바로 손흥민이 클롭 감독의 말대로 마스크를 쓰고 월드컵에 출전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손흥민은 지난 한 주 동안 받은 응원과 격려의 메시지에 감사하다고 말하며 월드컵에서 우리나라를 위해 뛰는 것은 많은 아이들이 축구선수로 성장하면서 꿈꾸는 일일 것이라 말했습니다. 현재 자신 또한 그 꿈을 지금까지 변함없이 가지고 따라서 최근 캐러거가 요리스를 강하게 비판한 가운데 캐러거의 손흥민에 대한 평가는 요리스와 정반대여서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영국 현지에서 자세히 어떤 일이 있었던 것인지. 요리스는 골키퍼로서 반사신경만큼은 월드 클래스라 평가받았으며 민첩성과 운동 능력이 뛰어난 그는 그동안 우수한 선방 능력을 보여줬는데요. 하지만 현재 35세인 요리스는 전반적인 반사신경 및 순발력 저하로 실점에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실수가 지나치게 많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특히 결정적인 실책으로 인한 실점 빈도는 상위 6개 팀 골키퍼 중 요리스가 가장 높다고 하는데요. 특히 가장 두드러지는 단점은 발밑 문제로 킥이 심각하게 안 좋습니다. 요리스의 킥이 상대팀 선수에게 전달되어 실점으로 이어지거나 상대 공격수의 강한 압박을 벗겨내지 못하는 등 그가 가진 문제점들은 빌드업 관여가 중요해진 현대 축구에서 요리스가 저평가받 가장 큰 이유 중 하나입니다.
그동안 그의 뛰어난 민첩성과 반사신경에 따른 선방 능력을 기대하며 사용했지만 이제 장점을 잃고 단점만 남은 요리스를 토트넘이 사용할 이유가 없다는 것이 현지 스포츠 전문가들의 평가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스카이스포츠의 제이미 요리스를 비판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캐러거와 함께 활동하는 해설자 게리 네빌은 손흥민에 대해 다음과 같은 말을 남겼는데요. 상대하는 수비수로서는 악몽과 같은 선수다. 그러자 캐러거는 게리의 말에 동의한다. 만약 스털링이나 마네가 팀을 떠나게 된다면 핵과 클롭의 첫 번째 영입 목표는 단연 손흥민이 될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번 시즌 사디오 마네가 떠나자 캐러거의 말대로 리버풀은 토트넘에게 손흥민을 영입하기 위해 거액의 수합기를 제안하는 등 캐러거의 예측대로 정확히 흘러가 팬들의 감탄을 자아냈습니다. 한편으로 게리 네빌은 콘테 감독이 토트넘 감독을 맡기 전 맨유의 감독이 되는 것을 강하게 반대하다가 팬들에게 비판받았던 적이 있는데요. 그는 최근 콘테 감독이 토트넘은 팬들에게 야유를 받자 나는 안토니오 콘테가 토트넘 감독이 되었을 때 이런 상황이 발생할 것을 알고 있었다. 왜냐하면 콘테 감독의 플레이 스타일은 팬들이 좋아할 수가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네빌은 과거에도 콘테는 훌륭한 감독이지만 맨유 감독으로는 부적합하다. 그는 무리뉴만큼 해내지 못할 것이다라며 콘테 감독을 평가한 적이 있었기에 현지 팬들은 게리 네빌과 제이미 캐러거의 통찰력에 감탄하고 있는데요. 두 사람의 과거 발언들은 속속들이 현재 정확히 들어맞고 있기 때문입니다. 있으며 단 1%의 가능성만 있다면 그 가능성을 보며 얼마 남지 않은 시간 앞만 보며 달려가겠다고 말하며 아름다운 우리나라의 월드컵 대표 선수가 되기 위해라는 말을 남겼습니다. 이에 팬들은 정말 감동적이다. 손흥민을 리스펙한다. 우리는 월드컵에서 당신을 보고 싶어 등의 반응을 보이며 손흥민 선수를 응원했습니다. 그 누구보다 프로페셔널한 손흥민 선수 다가오는 월드컵에서 대표팀에 이끌며 잘해낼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